스카로이는 그냥 가버렸어요. 이번에는 퍼시벌 연못 쪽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또 일이 생겼죠. 커브를 너무 급하게 도는 바람에 그만 갓길로 들어가고 말았어요. 스카로이는 완충장치를 뚫고 나가 요란한 첨벙첨벙 소리와 함께 퍼시벌 연못으로 곤두박질 치고 말았어요. 이게 무슨 꼴이람? 인형극 열차를 혼자 끌겠다고 우기다가 사고만 쳤네. 아이스크림도 장식 깃발도 그리고 인형극도 다 망쳤어. 도와주세요! 누구라도 대답해주길 기다리는데 익숙한 기적 소리가 들려왔죠. 르네이어스다! 르네이어스가 연못가로 다가왔어요. 스카로이는 르네이어스가 진심으로 반가웠죠.
눈썹이 휘날리게 달려왔지. <laughs> 이젠 내가 도와줘도 되겠지?
그, 그래. 쓸데없이 힘자랑을 하려다가 잔뜩 사고만 치고 말았어. 르네이어스는 도울 수 있어 기뻤어요. 르네이어스는 친구를 천천히 물속에서 끌어냈어요. 스카로이는 다시 선로 위로 올라왔지만 화실은 고장나고 석탄은 모두 젖어 있었죠. 르네이어스, 인형극 열차는 네가 옮겨줄래? 난 다른 할 일이 있어.
스카로이, 고마워.
르네이어스는 인형극 열차를 끌고 의기양양하게 출발했어요. 스카로이는 할 일이 많았죠. 먼저 러스티에게 아이스크림 열차를 새로 갖다주고 던컨을 찾아갔어요. 장식 깃발은 던컨의 열차에 실려 있었죠.
인형극이 늦을 것 같아.
걱정 마, 던컨. 내가 도와줄게. 그럼 금방 갈 수 있을 거야. 둘은 가까스로 인형극 시간에 맞춰 도착했어요. 아이들이 모여 앉아 있었죠.
인형극에 오신 여러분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아이들이 환호했어요. 스카로이는 르네이어스에게 다가갔죠. 넌 최고의 친구야. 세상에 친구보다 더 좋은 건 없는 것 같아.